안녕하세요. 엔피엘 경매 컨설팅 박팀장입니다. 오늘은 서울 북부지방법원 이천이십일 타경 십만 사천육백팔십삼 호 서울특별시 도봉구 쌍문동 오십구 번지 한양아파트 제삼 동 십이 층 제천이백육 호 전용면적 이십오 점 육팔 평 대지권 십이 점 이오 평 아파트에 대한 경매사건을 소개하겠습니다. 본건의 감정가는 육억 칠천만 원이고 도래하는 이천이십삼 년 일월 십일 삼 차 매각기일에서의 최저 매각금액은 감정가의 육십사 퍼센트인 사억 이천팔백팔십만 원입니다. 본건은 서울특별시 도봉구 쌍문동 서울창경초등학교 북서측 인근에 위치하며 주위는 아파트 단지, 근린생활시설, 학교 등이 혼재하는 공동주택지대로 제반 주위 환경은 보통입니다. 본건 북측으로 사 차선, 동측으로 이 차선 포장도로와 각각 접하여 차량의 진출입이 원활하며 인근의 버스 정류장이 소재하는 등 대중교통 사정은 보통입니다. 본건은 천구백팔십팔 년 십이월 이십칠일에 보존 등기된 철근 콘크리트조 슬라브 지붕 한양아파트 제삼 동 십오 층 내 십이 층 제천이백육 호로서 외벽은 몰타리 페인팅 마감이며 내벽은 몰타리, 벽지, 타일 등 마감이고 창호는 섀시 창호이며 방 세 개, 욕실 두 개, 주방 겸 식당, 거실, 발코니 등의 아파트로 이용 중입니다. 설비 내역은 기본적인 위생 설비 및 급배수 설비, 난방 설비, 승강기 설비 등을 갖추고 있습니다. 본건은 제삼 종 일반 주거지역 내 인접토지와 대체로 등고평탄한 부정형 포지 위 한양아파트 제삼 동 십오 층 내 십이 층 제천사백삼 호이며 미납관리비를 인수할 수 있으므로 입찰 이전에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검토 중에 임차인 문제 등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신 경우에는 박 팀장에게 문의 바라오며 위 매각기일에 경락, 유찰 또는 변경될 수 있음도 참고 바랍니다. 감사합니다.